기자 할 때 많이 그때부터였니? 근데 진짜 오른쪽에 보니까 셔츠가 많긴 진짜 많다. 언제부터 이렇게 셔츠를 많이 <laughs> 입기 시작했니?
아, 이거 별로 없는 거야. 지금 빨라고 다 내놨어, 셔츠.
그래? 아, 심지어 이게 다가 아니야?
아니지.
아, 그래? 지금도 한 20장은 있는 것 같은데. 기자 할 때 많이 입잖아. 그때부터였니?
내가 기자 생활을 8년 했잖아. 이게 사람이 주말에 쉬고 싶잖아. 그러면 주말에 안 나갈 때도 많지?
어.
근데 만약에 나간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입을 옷을 사기 위해서 돈을 지출하기가 너무 아깝잖아. 셔츠를 예쁜 걸 많이 사오기 시작했지. 그래서 평상복과 휴일의 구분이 없이 계속 잘 입을 수 있으니까.
어.
그리고 내가 옷 관리를 잘 못해. 근데 셔츠는 세탁기 돌려도 되잖아. 나는 옷에 뭘 많이 묻히고 흘리는 성격이란 말이야.
제일 많이 브랜드 입는 옷은 뭐니?
나 진짜 대중인데 얘랑 얘 다른 브랜드지? 얘 내 거지?
음.
얘는 너무 커서 사가는 사람이 없었나 봐. 얼마나 좋냐. 이거 뭐 묻어도 바로바로 그냥 빨면 되고. 아무튼 셔츠는 되게 무궁무진해서 그래서 내가 셔츠 쇼핑몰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.
어.
내가 입으려고. 내 키에 맞는 게 잘 없어.
키가 크니까 그렇지.
줄일 수 없잖아. <laughs> 천 모자라게 맨날 이렇게 입고 다니고 그게 너무 슬퍼가지고.
<laughs> 아, 우와, 부럽다. 그럴 수도 있구나. 바지를 한 번도 태어나서 안 줄여본 사람이 뭘 알겠니, 그지?
천 모자라. 에이, 또 그렇게 얘기하면.
<laughs> 너가 뭘 알아?
나?
나는 사는 모든 바지를 다 줄이는데.
아, 그럼 니들은 바지를 짧아서 못 사는 사람들의 서름을 알아?
어. <laughs> 우리 싸워보자. 다 같이 모여서 쪽수 누가 많은가?
그렇게 너희 쪽 수가 많다고 해서 너희가 더 억울하거나 서러운 건 아니야.
<laughs>
우리도 서러워. 나 대학교 때 별명 중에 하나가 우리 복숭아뼈 패밀리가 있었어.
어. 뭐야? 복숭아뼈 패밀리?
겨울에 다리가 시려워 죽겠는데 복숭아뼈가 항상 보이는 거야. 바지가 이거 나 단 내린 거야. 이만큼 내린 거야. 보여? 이거 접힌 선 보여?
내린 게 그거야?
접힌 선?
어디 출근하는 사람 같긴 하다.
그때랑은 기분 다르지. 지금은 그때처럼 불만스럽지 않아.
<laughs> 안녕하세요. 불만 많은 이휘준입니다. 김아영 대표님 안녕하십니까? 아융그의 삶. 이거를 누가 사줬는지 이야기해봐봐. 근데 왜 이렇게 죽었는지도 얘기해봐봐.
아, 그거 여기 지금 새집 증후군 때문이야.
<laughs> 개업하신다 그래가지고 금전수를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. 애가 이제 점점 수명을, 금전이 안 들어올 것 같아 이러다가.
아, 이거
이런 거 좀 생색내야 됩니다.
진짜 다정했어. 이거 딱 받았을 때 눈물 잘잘.
눈물 안 흘리던데.
속으로.
이것도 내가 또 다 마련한 거잖아.
그 물이 좀 오래된 물 같은데.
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?
B급 상품들은 팔 수 있는 것만 팔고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분량은 안 팔아.
네.
가방을 사실 제일 먼저 이제 기획을 해봤지. 이것도 다 내 삶과 연관이 있어 사실은. 예쁘면서도 평소에 막 근데 또 노트북 넣는 거는 이제 요즘에 나는 안 하니까 정말 내 중심인 거야 그냥.
<laughs> 난 이제 태블릿만이라도 좀 넣을 수 있는 실용적인 가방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지.
어,
이거 내가 피자 먹다가 묻혔어.
나 옷에 뭘 많이 묻히고 흘리는 성격이란 말이야.
<laughs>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할 수 있고.
철저한 실용 위주군요.
그렇지. 색깔이 이렇게 다르다? 왜냐면 우리가 화장품 같은 거 쏟을 때가 있거든? 그랬을 때 하얀색이면 때가 묻잖아.
되게 하나하나 여보가 다 신경을 쓰는 느낌이 있다.
얘도 내가 고르고 이것도 내가 고르고 이것도 내가 고르고 그러니까 이제 너무 힘든 거야.
그러니까. <laughs>
이것도 지금 두 번째 샘플이야.
계속 고쳐나가는구나.
내가 직접 입어보고 아, 아닌 것 같다. 그러면 또 그 부분 수정하고 그렇게 해서 셔츠는 이제 만들고 있고. 내가 막 엄청 비싸게 팔면 누가 사겠어.
어.
좀 싸게 팔고 남는 건 지금 별로 없다.
그리고 홈페이지나 이런 초기 투자 비용 같은 게 많으니까.
월급을 받고 일하는 게 감사한 거야.
<laughs>
상사들한테 뻗댔던 게 죄송하기도 하고 그냥
어. <laughs> 박스나 이런 것도 여보가 하나하나 신경을 진짜 많이 쓰긴 하더라. 이제 시작하는 거 치고는 엄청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쓰는 느낌이 든다.
나를 기준으로 생각했어. 내가 이 정도는 받아야 된다. 퀄리티가 좀 좋으면 사람들이 괜찮네 하면서 그 뒤에도 계속 사줄 테니까.
참 기분은 좋을 것 같아, 이런 걸 받으면. 내가 마음에 들어, 이 테이프는 참.
그거 너 마음에 들려고 만든 거 아니고
이게 왜 남자 옷은 왜 안 만드는 거야?
내가 남자가 아니잖아. <laughs> 철저히 내 중심이랄까?
여보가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내 반응은 어땠니?
한 번도 반대한 적 없었던 것 같은데?
<laughs>
오히려 너무 평안해서 내가 이상하다 이렇게까지?
어,
라고 생각할 정도?
퇴사할 때도
아 맞아, 다 그랬어.
그냥 뭐 여보가 한다는데 뭐. 그리고 여보는 무인도에 떨어져도 뭐 잡아먹으면서 잘 살 것 같아. 이걸 통해 어떤 목표가 있는 거야?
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유튜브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.
그렇지.
지금의 내 삶을 잘 유지하면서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경제활동도 하고 싶고 정착지가 됐으면 좋겠는 마음도 있어.
음, 음. 멋있어.
재밌어.
재밌어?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재밌는 거 하는 게.
부끄러운데 좋은 일을 하고 싶어.
음,
어쨌든 나중에 보탬이 됐으면 좋겠고 두루뭉술하게 <laughs> 얘기할게.
어, 다음 직업을 기대할게. <laughs> 음.
너 것도 맛있겠다.
수유와 들기름인데 양념이 들어가 있는.
이거는 1층에 보여주면
옹심이 시켰니?
맛있어.
맛있어? <laughs>
이거랑 환상궁합이겠다.
열무김치.
열무김치 진짜 맛있다.
감동했어. 평점이 엄청 좋더라고, 여기가.
빨리 먹어봐. 너 찍어줄게.
음. 직업에 대한 의미가 많이 바뀌었겠다. 직업이 많아졌잖아.
근데 나는 처음부터 별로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. 그냥 직업은 돈을 버는 거잖아. 바뀔 수도 있는 거지. 직업 이꼴 내가 아닌데.
바뀔 수는 있는데 이 정도까지 바뀔지는 사실 예상을 못했어. 내가 결혼할 때는 이런 여자가 아니었거든.
나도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 줄 몰랐어.
<laughs> 근데 재미는 더 있어 보여. 내가 옆에서 보기에.
일한다는 생각이 안 들어. 쉬는 시간을 옛날에는 막 6시 되면 퇴근 뭐 이런 식으로 쉬는 시간과 일의 경계가 분명했다면 지금은 아예 경계가 없고 모든 게 다 일하는 시간이고 이제 남는 시간에 쉬고 자는 거지.
그게 좋은 거야? <laughs> 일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긴 해. 근데 그만큼 재밌다는 얘기지.
근데 심리적으로 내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힘들어 이런 건 전혀 없지.
어.
앞으로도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될지 기대가 돼. 쇼핑몰을 열고 셔츠 판매를 시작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